안녕하십니까. 전북생생TV 주간도정뉴스입니다. 전라북도는 민선 6기 2주년을 맞아 전라북도의 희망과 비전을 발표하는 기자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29일 송하진 지사는 민선 6기 취임 2주년 기자간담회를 열고 지난 소회와 함께 후반기 도정 비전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전북 연구개발특구 지정, 탄소산업육성법 제정, 농산물 최저가격 보장제 조례 제정, 전북 투어패스 구축, 새만금 공항의 국가계획 반영 등 전반기 성과를 되짚어보고 도민의 희망을 현실로 바꾼 시간이었음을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는 어찌 보면 틀을 짜는 일에 중점을 뒀다고 한다면 이제는 내용이 알차지는 콘텐츠가 쌓여가는, 그래서 결국은 그것이 도민들의 일자리가 되고 소득 향상에 기여하고 삶의 질을 높여나가는 쪽으로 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계속 갖고 있습니다.
송하진 지사는 2020년 전북 대도약의 전환점을 위한 18대 과제를 발표했으며 3대 핵심 사업 및 금융타운의 성공 추진으로 탄탄한 성장망을 구축하고 도민의 행복 체감도를 높이기 위해 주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도내 신규 창업기업 육성을 위한 탄소성장펀드가 200억 원 규모로 조성됩니다. 전라북도와 효성이 함께 추진하는 탄소 전용 펀드가 중소기업청과 한국벤처투자에서 주관한 한국모태펀드 공모사업에 최종 선정돼 200억 원 규모로 조성됩니다. 탄소성장펀드는 전라북도에 사무소를 둔 중소벤처기업에 60% 이상 투자를 의무사항으로 두고 있어 전북 지역 특화 전략산업인 탄소, 농생명, 문화 ICT 산업 분야 창업 초기 기업 등의 집중 투자가 기대됩니다.
이 펀드는 도내에 창업한 3년 이내의 초기 기업, 자금이 가장 필요하지만 자금이 가장 얻기 힘든 그런 기업한테 집중 지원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현재 도내에는 탄소성장펀드 이번에 조성되는 200억 외에도 총 500억의 펀드가 조성이 되어 있고요. 이러한 그 펀드는 창업 초기 기업부터 중소기업까지 투자의 애로를 겪고 있는 기업들이 집중 활용함으로써 시장에 빠르게 안착하고 글로벌 시장으로 진출할 수 있는 좋은 디딤돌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라북도는 유망 창업, 중소기업, 벤처기업 등 도내 우수한 창업 초기 기업을 발굴하고 투자 역량 강화 프로젝트 등을 통해 글로벌 기업으로 육성해 나갈 방침입니다.
공연, 전시, 영화 등 문화생활을 도민 누구나 즐길 수 있도록 지원하는 문화가 있는 날, 전라북도의 특별한 혜택을 소개합니다.
매월 마지막 수요일 매마수에 특별한 문화 혜택이 쏟아집니다. 문화가 있는 날을 알차게 보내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생활 속 문화 확산을 위해 지난 2014년부터 문화가 있는 날을 지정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라북도는 도민들에게 폭넓은 문화 혜택을 제공하기 위해 문화가 있는 날 운영 지원 사업을 추진해 교동아트미술관 등 세 곳을 선정했습니다. 매월 마지막 수요일 문화가 있는 날에는 이곳에서 특별한 프로그램이 펼쳐진다고 하는데요. 네, 어떤 프로그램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저희 미술관에서는 2016년 3월부터 12월까지 매월 마지막 수요일마다 예술 분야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전문가 선생님들과 그리고 2015년 그 예술 분야에서 추천된 도서를 쓰신 작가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그 작가분들 초청해서 강의도 들어보고요. 또 실내에서 그런 작은 클래식 공연도 함께 듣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참여자분들과 같이 그 예술 작가분들의 작품을 함께 만들어보는 그런 시간을 마련하였습니다.
문화가 있는 날에 참여하는 전라북도 문화시설은 125여 개소이며 전북 도립미술관, 국립전주박물관 등 박물관과 미술관 31개소에서는 무료 또는 할인 혜택이 제공됩니다. 제가 있는 전북예술회관을 비롯해 새만금 상설공연장, 전주전통문화관 등에서는 매월 마지막 수요일 품격 있는 공연을 무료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30여 개 도서관은 8시까지 개방 시간을 확대하고 도내 참여 영화관의 관람료는 5,000원으로 인하됩니다. 자세한 안내는 문화가 있는 날과 전라북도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월 마지막 수요일 어김없이 찾아오는 문화가 있는 날, 전라북도가 제공하는 다양한 혜택과 함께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한 주간 도정 간추린 뉴스입니다. 전북과 경북을 잇는 동서횡단 철도 사업이 반영된 제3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이 확정됐습니다. 백제역사 유적지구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 1주년을 맞아 익산, 공주, 부여가 통합 마케팅 전략을 추진합니다. 전라북도 농식품인력개발원이 도민들에게 유리 온실 식물 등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하는 삼락농장을 개방합니다. 전라북도는 여름철 폭염에 대비해 경로당과 마을회관 등에 무더위 쉼터 3,500여 곳을 지정 운영합니다. 이상으로 전북생생TV 주간 도정뉴스를 마칩니다.